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애플의 이벤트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작년과 동일하게 구월 이벤트를 필두로 여러 번에 걸쳐 제품 출시가 된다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우선 가장 가까운 이벤트는 구월에 진행될 아이폰 십삼 출시 이벤트입니다. 에어팟과 워치도 함께 공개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번 영상은 현재까지의 최신 아이폰 십삼 루머 소식들을 최종적으로 정리해볼게요. 어김없이 타임스탬프를 상세하게 구분해놨으니까 요약 정보와 함께 아래의 타임바에서 원하시는 구간을 선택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폰 십삼은 구월 출시 예정이며 가격은 전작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돼서 기본 옵션 기준 약 구십오만 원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디자인 역시 전작과 크게 변경되는 부분은 없으나 더 작은 노치, 업그레이드된 카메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의 ProMotion 기술 적용, 새로운 애플 에이알엠 아키텍처 기반의 에이 십오 칩셋, 일 테라바이트 스토리지까지 지원하는 첫 아이폰이 될 예정입니다. 배터리 용량 역시 역행했던 전작과는 달리 제대로 방향성을 잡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최신 추가된 정보 중심으로 하나씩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아이폰 십삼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지만 정확한 출시 날짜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날짜는 구월 십사일이라는 것이 유력한데요. 이천이십 년 이전에 애플은 종종 구월 첫째 주, 둘째 주 화요일에 새로운 아이폰을 발표했었죠. 만약 그런 루틴이라면 구월 칠일 또는 구월 십사일에 공개가 되고 십 일 후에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애플의 일반적인 진행 방식 그리고 이력에 따르면 구월 십사일에 공개를 한 뒤 선주문은 구월 십칠일에 시작되고 출고일은 구월 이십사일, 그 다음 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아이폰 십이 제품군과 비슷한 가격을 예상합니다. 작년 아이폰 중에 가장 저렴한 아이폰 십이 미니는 육백구십구 달러, 한화로 구십오만 원부터 시작했으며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는 천구십구 달러, 한화로 백사십구만 원입니다. 하지만 올해 가격이 약간 오를 수도 있는 의견도 있는데요. 파이브지 밀리미터파 기술을 적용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고 그 과정에서 퀄컴으로부터 파이브지 칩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기 때문이죠. 파이브지가 적용된 미국 외의 나라에서 특히 그렇습니다만 한국은 아직 밀리미터파 파이브지 기술이 상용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한국은 가격 인상될 만한 루머에서 제외될 것 같긴 하네요. 약간 웃픈 현실이긴 합니다. 아이폰 십이와 비교해서 눈에 띄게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디자인에 관해서는 간단하게 네 가지 관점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노치는 이번에 변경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매우 많은 팁스터, 분석가들이 더 작은 노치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과 Face 아이디 센서도 분명히 축소돼서 더 작은 노치를 허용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렌더링 이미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노치의 너비가 아이폰 십이의 삼십사 점 팔삼 밀리미터보다 조금 짧은 이십육 점 팔 밀리미터이고 높이도 축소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프로와 프로 맥스 디자인입니다. 유출된 회로도와 기타 정보들을 기반으로 생성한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의 더미폰에서 더 큰 카메라 렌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섀시 모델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아이폰 십삼 모델 금형 제작 틀도 유출된 것이 포착되었죠. 신빙성이 있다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는 루머로 굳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폰 십이와 가장 큰 시각적인 차이점은 십삼과 십삼 미니에서 카메라 레이아웃이 대각선으로 변경되는 점, 그리고 아이폰 십삼 프로, 프로 맥스에서 카메라 블록의 크기가 증가되었다는 것이고, 여러 자료와 렌더링 이미지로 변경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코로나 상황에서 가장 절실한 기능이었죠. 그것은 다름 아닌 지문 스캐너인데요. 애플 투자 분석가 밍치궈는 아이폰의 경우 십삼은 건너뛰고 십사에서 제공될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현재까지로는 아이폰 십삼에 적용될 가능성이 거의 희박한 매우 낮은 상황이긴 한데요. 아이오에스 십오 핵심 업그레이드 사항 중에 이중 생체 인증 지원이 있고, 이것은 Face 아이디와 터치 아이디가 모두 있는 기기에서만 구현이 가능하죠. 아마도 내년 십사를 위한 밑밥일 수도 있겠습니다. 유일하게 변경되지 않은 한 가지, 바로 크기인데요. 전체적으로 십이와 동일한 크기를 유지하지만 배터리 용량 문제로 기인해서 칠 점 오칠 밀리미터 두께의 십이였다면 십삼에서는 약 영 점 이칠 밀리미터 정도 더 두꺼워질 전망이고, 카메라 범프 역시 프로 맥스 기준으로 이 점 칠 밀리미터의 범프의 두께였다면 십삼에서는 삼 점 육오 밀리미터로서 약 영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더 두꺼워질 전망입니다. 아이폰 십삼 시리즈에서 몇 가지 새로운 색상을 선보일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고, 유출된 소식에 따르면 프로 레벨에서 그래파이트 색상을 대체한 매트 블랙, 그리고 실버, 브론즈 색조의 sunset gold, rose gold가 예상되고, 그 외의 모델에서는 새로운 색상인 로즈 핑크와 망고 오렌지 색상 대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폰 십삼과 미니에서는 더 밝은 색상 옵션을 볼 수가 있으며, 프로 레벨에서는 은색과 금색과 같은 차분한 색조로 구성이 돼서 색상 선택의 폭은 기본과 미니보다는 더 적을 전망입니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는 아이폰 십삼 제품 범위에서 동일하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이폰 십삼 프로, 프로 맥스 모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적용이 유력합니다. 이것은 디지타임즈와 디일렉에서 동일하게 주장한 유출 소식으로서 쉽게 얘기해서 일 초 동안 백이십 장의 사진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전 아이폰보다 훨씬 부드러워진다고 할 수 있죠. 특히나 에스엔에스 앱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미디어 스크롤을 이용할 때 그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 등이 제안한 저전력 엘티피오 오엘이디 적용으로 워치에 이어서 에이오디 기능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폰 십삼에서 가장 핵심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카메라인데요. 프로와 프로 맥스에서는 업그레이드된 초광각 슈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망원 카메라의 업그레이드도 함께 얻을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광학식 개선보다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미지 센서를 안정화해서 촬영 시 흔들림을 보정하는 오아이에스 센서 시프트 기능을 전체 기종으로 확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iDAR 센서가 아이폰 십삼 네 가지 모델 모두에 장착될 수 있다는 주장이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우선 프로급에만 탑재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겠습니다. Depth 감지 기술이 아이폰 십이 프로에 도입이 돼서 저조도 보케를 위한 새로운 야간 모드 인물사진 트릭을 구동할 수 있었죠. 이번 아이폰 십삼의 경우에는 이러한 아이폰 십이 프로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 탑재된 일 세대 LiDAR 센서와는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애플 실리콘의 독자 씨피유가 탑재되면서 그로 인해서 부각된 CoreML의 발전과 결합하면 모바일 사진 그리고 비디오 영상에 또 하나의 획기적인 바람을 불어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로 만나볼 수 있는 새로운 Portrait 모드를 포함한 비디오 녹화 소프트웨어 개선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다음으로 하드웨어 스펙 중에 먼저 칩셋인데요. 지난 아이폰 십이는 Firestorm 아키텍처 기반의 에이 십사 칩셋이었습니다. 그 후속으로 나올 에이 십오 칩이 이번 아이폰 십삼에 처음으로 탑재가 될 예정인데요. 제 영상에서 몇 차례 소개해드린 애플 실리콘 개발 계획 리스트처럼 Firestorm 후속으로 나올 이천이십일 년 애플 실리콘 아키텍처는 Avalanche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공식적으로 에이알엠 버전 팔 점 육 아키텍처이며 처음 칩셋이 바로 에이 십오 Bionic 칩셋이죠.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단어들이 좀 생소해서 그렇습니다. 에이 십사 칩셋, 엠원뿐만 아니라 곧 출시될 고급형 맥북에 탑재될 엠원엑스 칩도 이 Firestorm 아키텍처 기반이고 엠원엑스는 Firestorm에서의 마지막 하드웨어죠. Firestorm이니 Avalanche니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에이알엠 기반 아키텍처 라이센스 내에서 네이밍하기 좋아하는 애플이 자체적으로 지은 하위 버전 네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칩셋은 얼마나 강력한지는 아직 정확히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지 관련돼서는 처음으로 일 테라바이트 아이폰을 출시해서 사상 최대의 아이폰 크기를 허용할 것이라는 루머가 다시금 흘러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루머는 정말 나와봐야 하는 거네요. 아이폰 십이의 최대 이슈, 배터리 문제를 매우 고심한 흔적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이폰 십이의 배터리 용량은 이천팔백 밀리암페어인데 비해서 아이폰 십삼은 거의 삼천백 밀리암페어에 달하는 셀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는 등 현저하게 더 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보다 오래 지속되는 아이폰 십삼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로는 분석가 밍치고의 주장을 얘기 안 할 수 없는데요. 물리적으로 배터리가 작아지지만 capa를 줄이지 않을 수 있는 기술, 즉 flexible 회로기판을 이용한 soft board 기술을 전환할 수 있다고 두 차례 언급한 바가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 트렌드포스에서도 웨이보의 디지털 챗 스테이션에서도 비슷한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십이에서 잠시 역행했던 배터리 용량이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것으로 이해하면 약간 안심이 되겠습니다. 초반부에 잠깐 언급한 부분인데요. 해외에선 진정한 파이브지 밀리미터파 기술 적용이 화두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일부 파이브지 적용 국가에 대해서는 유효하나 한국은 아직 고주파 대역대에서 초연결 데이터 통신은 시범 서비스 단계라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이폰 십삼이 웹과 클라우드에 더 빠른 통신을 하기 위해서 근거리 통신망, 즉 와이파이의 신기술을 적용할 수 있으며 육 기가헤르츠 고주파 대역을 사용하기 때문에 파이브지만큼이나 빠른 와이파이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시범 서비스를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개발자 컨퍼런스 이천이십일에서 언급한 iOS 십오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의 핵심이었던 확장된 FaceTime 기능, 그리고 Live Text, SharePlay 에이피아이 등 이러한 iOS 십오의 새로운 기능들과 완벽한 호환성을 보장할 수 있는 최상의 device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